친환경을 넘어 필환경 보리빨대를 만드는 비어스입니다. 저희는 보리줄기를 그대로 활용해서 친환경 빨대를 만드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친환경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 정보를 얻거나 친환경 제품을 편하게 구매하실 수 있도록 비어스 앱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
저희는 기존에 있는 대안 빨대 중에서 가장 친환경적이라는 점에서 가장 큰 특징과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 최근에는 컴퓨터 visioning을 이용해 자동화 공정을 통해 빠르고 저렴하게 빨대를 만들 수 있습니다. 저희는 빠르게 나아가기보다는 호시우행의 마음으로 올바르고 굳은 자세로 정진하겠습니다. 친환경 관련 제품이다 보니 환경에 있어 더 신경 쓰고 조심하는 기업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